If it was my last day on earth, if it was my last day, if it was my last day on earth.
아니 뭐 내가 몰카 찍는 것도 아니고.
어, 씨, 뭐야. 야, 너 너무 한국어였어. 어, 씨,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니, 띠 이게 너무.
어, 씨. 아, 근데 그때 딱 켜지긴 했어.
아 그래, 어쨌든
아니, 아니에요.
바이.
아닙니다. 복도다리, 복도다리. 추워. 아니, 듣기로.
옆에서 독일어 다음 주에 시험 봐가지고 공부하고 있거든요.
듣기로 두, 아이, 파이. 이거 너가 받아. 바로 신청 중. 음원 있잖아. 음원으로.
음원이 있어?
어, 그 책에 음원이.
앱이 있어, 앱.
그 Psychology of Music Well-being에서 오늘 음운론적 학습이라는 게 나왔거든? 그래서 리듬이랑 같이 공부를 하면 더 학습 효과가 뛰어나대. 진심이야.
알겠어. 알겠는데.
근데 오직, 오직.
참고할게. 그럼 그거 들어야겠네. 굉장히 하다, 진짜. 아, 여기 되게 청량리역 그쪽 같지 않아?
어, 그러게? 아니 청량리 약간 bigger 버전 그런 느낌이네.
그치, 나 저기부터 걸어오는데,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저쪽부터.
그지 규혜야?
어, 그치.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laughs> 나 이제 좀 카메라 앞에서도 좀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적응이 된 것 같아.
아, 청량리야, 저...
난 안 돼.
그래? 아니 근데 가족들도 다 되게 많이 자더라 그냥. 그 스탠스틸도 보니까 그냥 다 자 해놓고. 자, 잘 곳을 찾아봅시다.
응, 응, 응.
멈추고.
저기 누워있는 사람이 바로 성우,
응.
오성우. 예. 미동도 없어.
이 영상을 잘 쓰길 바라며.
저는 잠자는 자세를 바꿨습니다. 그거 해줘. 어?
응. 이거 편집해주고 다시 할게.
어? 아, 굿나잇. 우리는 못 잔다.
노숙자 한 명, 노숙자 두 명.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한 네 시고요. 저희 비행기는 일곱 시 오십 분, 사십 분이라서. 음. 아,
엄청 세?
고급스러운 음악이 나오고 있네. Connecting flight info. 바로 이어지네. 신기하다. 규모가 상당하네요.
다시 타러 가요. 옆에 한국인이 앉았어요. 처음 뵈는 분인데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누구세요? 만약에 medium이다, 클래식이다 이러면은 탄산이 들어있는 거.
그렇대요.
Opening the overhead compartments as items might fall out.
저 옆에 한국인 분이랑 좀 친해졌거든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On behalf of our captain, Christian Wenger,
성함이 뭐였죠? 성함이
뭐였죠?
and the entire
기억 안 나세요?
네?
crew, I would like to say
<laughs> 기억 안 나세요?
아니 여기 화면 안에
goodbye to you now.
아,
Wish you a beautiful stay
사람이 있으시니까.
아, 저는 어, 이거 알려줘도 되나?
here in Budapest, are pleasant and
에?
알려주면 안 될 것 같은데.
safe on your journey.
왜 안 되는 거예요?
Thank you, take care, and
부다페스트. 어? 한국인이다.
아요.
일단 exit 따라서 쭉 나왔거든요. 공항버스 타러 가요. 공항버스. 날씨가 좋습니다. 저희는 점심 먹으러 가요. 동유럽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아, 저 버스 진짜 귀엽다.
동쪽에 더 가까워져서 그런가 느낌이 좀 더 한국이랑 비슷한 느낌? 페르브 첫 식당입니다.
커트는 이거 무조건 먹고.
아직 안 열린 것 같거든요.
두 번째 거랑
민트 레모네이드거든요.
이게 다 헝가리 음식인 거야, 그러면?
Wow, 빵. 어?
음, 슈니첼.
그건 잘 모르겠어.
이게 뭔가요?
네?
네?
저, 저, 몰, 저도 모르는데?
일단은
이고 썸비아 베르타스 이티비타.
일단 여기가 어딘지 봐야 돼.
젤라또. 짜잔. 칠리 초콜릿이 좀 더 진한 초콜릿이네. 먹어볼래?
얘네?
칠리 초콜릿 먹지 마세요. 그냥 초콜릿 드세요. 혀가 없는 사자래요.
네, 그 애기 신발 있는 게 진짜 너무 슬프더라.
부다페스트에 온 게 왜 실감이 나죠?
그냥 그래서요. 뭐. 네.
컷!
쌈을 해주세요.
칠.
일, 일, 삼.
근데 이거 열면은 뭐, 뭐가 있는 거야?
음. 이게 열 수 있을 거야, 이걸.
응, 요거를.
생각보다 아늑하니 좋습니다. 변기 어딨어, 근데? 누굴까요? 리스트가 누군데? 작곡가? 손이 큰 애가 리스트야, 뭐?
라 캄파넬라.
어?
딴딴딴딴딴딴.
다, 다시 한 번만 해볼래?
라 캄파넬라 있잖아.
좀 무섭게 생겼다. 카페 뉴욕 가거든요? 어, 아, 그게 아니야? <laughs> 그래? 얘가 그 유명한 카페 뉴욕이거든요. 웅장하죠? 네, 저희 뉴욕 카페 갔다 왔는데
갔다 왔어요.
갔다
어떠신 것 같아요? 후기가 어떤 것 같아요?
갔다 왔어요.
가, 갔다만 왔거든요?
후기.
후기 대기하면서 사진 찍고 오면 된다. 그러고 밥은 딴 데서 먹는다. 합리적이다. 다른 카페 가기로 했어요. 바이. 다른 카페로 가는 중 사진 찍으러 왔거든요.
여기 다 손가락만 있는 거 아니야?
오. 나름 현대적으로 생겼네.
일단 어 이거 첫 번째로 하자.
어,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그래?
응.
그거랑 포스트잇이 있어서.
블랙. 진짜 승민이
나중에 찾아보세요.
잘 보이는 곳에다가.
센터를 먹어버리자.
아.
저희는 다른 카페 가는 중.
나.
굴뚝빵 맛집 가거든요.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영. 완전 맛집. 꼭 드세요. 구경하세요. 유럽 야경 구경하세요.
아, 너무 예쁘다.
더 예쁜 곳 있으면 찍을게요. 큐.
진짜 멋있다. 약간 보다.
조명 색깔이 참 예쁘네요. 동유럽 좀 예쁘네요.
길이 진짜 예쁘네요.
장산범죄 아닌가요?
장산곶매 발견!
어, 여기까지 왔네.
꽤 먼 곳을 날라왔네요. 미안합니다.
저쪽에 그 관람차.
화면에 안 담겨요.
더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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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 부다페스트. <laughs> 부, 부,
부, 부지런히 살아야 됩니다.
다,
다들 열심히 사세요.
페,
해,
페스티벌 즐기면서 사시고요.
스.
스.
어, 왜, 왜 쓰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laughs> 트.
트리마.
오,
어, 여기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완전 여기가 포토 스팟이에요. 현실을 못 담아요. 절대.
지나가는 거 너무
숙소로 왔어요. 좀 이따 봬요.